안녕하세요, 뽀동커플의 동수입니다. 지난 후쿠오카 덕질 여행 영상 일 탄에서는 하카타와 텐진 위주의 스팟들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오늘은 후쿠오카를 왔다면 꼭 가야 하는 근교 덕질 스팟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동 전에 하카타역을 바라보고 왼쪽에 위치한 하카타 버스 터미널을 들렀습니다. 버스터미널 칠 층으로 올라오면 가차샵이 있는데요. 캐널시티 지하에 있는 가차샵보단 작지만 그래도 꽤 규모가 있었고요. 그 옆은 작게 쿠지샵도 있었는데요. 디지몬 쿠지가 있을까 해서 봤지만 이번 샵도 없길래 그냥 전시되어 있는 피규어들 구경하고 나왔습니다. 오늘 이동할 곳은 신칸센을 타고 갈 건데요. 하카타에서 십오 분이면 가는 고쿠라역에 있는 아루아루시티입니다. 신칸센 출구로 나오면 은하철도 구구구의 메탈과 철이가 있고요. 보은이 닮았네요. 또 오른쪽을 보면 아루아루시티 건물이 바로 보여서 찾아가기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이곳 아루아루시티는 정글, 스루가야, 만다라케, 애니메이트 등 덕질 집합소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구름 다리로 이어진 길을 따라 들어가면 제일 먼저 정글이 보입니다. 입구엔 치이카와 제품들이 먼저 보이고요. 정글 또한 중고샵이기 때문에 다양한 제품들을 비교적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네, 애니 굿즈들도 보이고요. 네, 피규어들도 경품 피규어까지 다양하게 판매 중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가장 많이 하셨던 질문들이 이런 질문들이었는데요.
이거 있나요?
모릅니다. 말 그대로 중고샵이기 때문에 일반 매장처럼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기 때문에 직접 오셔서 보셔야 합니다. 영상에서는 아, 대충 이런 느낌이구나 하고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고전 디엑스 완구들도 보이고요. 매장 외부에도 이렇게 전시되어 있으니까 잘 보시고요.
정글 옆에 작게 스루가야도 있었는데요. 위에 또 크게 있어서 대충 둘러보고 나왔습니다. 네, 위 삼 층에는 라신반이 있었습니다. 라신반은 후쿠오카에서 처음 가봤는데요. 정글 만다라케처럼 다양한 제품들이 있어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었네요. 네, 그 옆은 애니메이트가 있는데 애니메이트는 딱히 볼 게 없어서 그냥 나왔습니다. 카드샵도 보이고요. 사 층으로 올라오면 스루가야 일 호점이 크게 있습니다. 스루가야 역시 다양한 제품들을 취급하고 있었기 때문에 굿즈, 피규어, 프라모델 덕후분들은 꼭 들러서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옆은 중고샵의 끝판왕 만다라케가 있습니다. 전날 텐진 만다라케에서 하나도 득템을 못해가지고 아쉬웠는데 둘러보자마자 아주 저렴한 가격에 넥스엣지 스타일 듀크몬, 알파몬을 찾았습니다. 만원대 제네식 가오가이가 제품도 찾았는데 사올까 하다가 퀄리티가 영 아니어가지고 그냥 두고 왔습니다. 네, 메탈빌드부터 로보톤, 프라모델까지 건담 제품은 정말 많이 있었습니다. 네, 고전 에스디들도 많이 보이고요. 전대존에는 디엑스 정크 제품들 사이에 A급 디엑스 터보빌더가 있었습니다. 변색이나 큰 파손, 분실 없이 이십오만 원이면 정말 저렴한 건데 아 고민하다가 배송이랑 집에 둘 곳이 없다 보니까 무리일 것 같아가지고 눈물을 머금고 포기했습니다. 그 외 터보레인저 제품들도 꽤 보였고요. 디엑스 로봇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드래곤볼 피규어들 뒤를 보니까 구석에 용자 관련 제품들이 숨어 있었습니다. 하마터면 못 보고 그냥 갈 뻔했네요.
풀 박스들인데 굉장히 저렴하죠. 네, 마법소녀존에 보온이 매지컬 스탠드 서브 제품들이 보이길래 바로 또 구매했습니다. 네, 피규어들도 굉장히 많으니까 가시는 분들 꼭 득템하시길 바랍니다. 네, 실컷 구경한 후에 나와가지고 십 분 정도 거리에 북오프가 있어가지고요. 바로 이동을 했고요. 북오프도 피규어, 완구 등 다양한 제품들을 취급하고 있으니까 고쿠라 온 김에 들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섯 시쯤에 하카타로 다시 돌아왔고요.
나고야에서 맛있게 먹었던 장어덮밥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구매 못했었던 파일드라몬을 돈키호테에서 구매했고요. 네, 라라포트로 이동해서 후쿠니오를 보며 마무리하려 했는데 제가 이때 무릎이 크게 다친 상태여가지고 도저히 못 걷겠더라고요. 네, 결국 포기하고 숙소로 복귀했습니다. 네, 시청자분들은 라라포트까지 가서 즐기시고 나카스로 돌아와서 이자카야나 포장마차, 네, 이런 데서 맥주 한잔 하시면서 하루를 마무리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후쿠오카로 이박 삼 일 이상 덕질 여행을 가신다면 일 편, 이 편 영상을 참고해서 일정을 짜신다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뽀동한 하루 되세요. 안녕.